<clears throat> 예레미야 26장 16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우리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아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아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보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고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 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의 예언을 듣고 반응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인데도 그 반응것은 정반대의 행동으로 반응하고 있음을 봅니다. 16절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16절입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어제 아침에 우리가 읽을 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죽어 마땅하다. 성전에서 이런 불길한 예언을 하는 예레미야는 죽여야 된다. 그리고 선동을 했지요. 오늘 16절 시작할 때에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 그리고 구분지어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제사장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중보자 역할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성직자들이 제사장들이죠. 선지자들은 또 누굽니까? 물론 이렇게 공식적으로 국가적인 제도의 제사장들과는 달리 바로 밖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을 옳게 전하는, 다시 말하면 왕이나 아니면 행정부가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간언하면서 하나님의 무서운 선포의 말씀을 용기 있게 선포하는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이지요. 예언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사실은 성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섬기는 자들이고, 선지자들은 거의 대개는 물론 왕 곁에 있는 선지자들도 있지만 왕권 밖에서 왕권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실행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제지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백성들을 가르쳐야 하는 영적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다 앞에 있는 고관들은 평신도 정치 지도자들이죠. 모든 백성은 일반 백성이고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예레미야를 처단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가 하면, 평신도 행정적인 고관들과 백성들은 아니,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왜 그를 죽이면 어떻게 하느냐 하고 반대하고 있음을 봅니다. 자, 그러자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싸우자 지방의 장로 중 지방 장관들이겠죠. 뭐 요즘으로 말하면 무슨 도지사나 뭐 시장이나 이런 사람들이겠습니다. 17절 여러분 한번 읽어보실까요? 17절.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그리고는 말이 이제 시작됩니다. 18절부터 22절까지죠. 두 가지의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 내용은 히스기야 임금 시절에 했던 것과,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여호야김 시절에 일어났던 일, 두 가지, 두 사람의 선지자에 대한 왕의 처리 방법입니다. 18절, 19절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뜻을 생각하여 하며 읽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느니라. 히스기야 임금 기도 많이 했고 그리고 신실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했었던 임금이었죠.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하여 대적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할 때 히스기야가 그를 죽였냐? 죽이지 않았다는 거지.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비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기왕의 미가를 통해서 예언했던 그 경고의 메시지를 돌이키시고 살아나게 되지 않았느냐. 이게 첫 번째 긍정적인 케이스입니다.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이 심판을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돌아설 때 하나님께서 고쳐주신다는 거죠. 자, 그러나 두 번째 케이스가 있습니다. 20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20절부터 23절까지 시작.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보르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앞에 있는 미가의 사건과는 정반대의 케이스죠. 여호야김, 그는 바로 그에게 경고하는 우리아 선지자를 애굽으로 도망갔는데도 굳이 그걸 추적군을 동원해서 거기서 잡아와가지고 자기 앞에서 죽여서 그것도 선지자를 평민의 묘에 내던져 장례도 옳게 지내지 못하게 했다 하는 것이 바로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두 가지요. 히스기야 임금과 여호야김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와 자세에 대한 표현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버지가 요아스였죠. 요아스는 종교개혁, 성전개혁 운동을 일으켜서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고자 몸부림치고 했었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그의 둘째 아들인 여호야김, 이 사람은 아버지의 신앙을 조금도 물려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저 자신의 왕궁이나 아니면 자신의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조금치라도 자기 왕권에 대하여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선지자고 제사장이고 그냥 포악하게 처벌했던 폭군이었던 게 사실입니다. 물론 결국 바빌론에 의해서 제거당하고 그 왕권을 줄 수밖에, 넘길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24절 한 절 읽고 오늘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결론은 뭐예요? 24절에 보니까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첫 번째 케이스는 살 수 있지만 두 번째 케이스로 지금 현재는 여호야김 시대이니까요. 얼마든지 죽을 수 있는 케이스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펴서 예레미야를 살려 겨우 살아나게 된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묵상해 봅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 똑같은 설교를 듣고도 반응은 여러 가지로 나타나고 있음을 봅니다. 어떤 사람은 어찌할꼬 통곡하고 회개하면서 삶을 고치고 생활을 바꾸어 하나님께 은총을 받아들이는 삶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저 선지자가 나한테 무슨 반감이 욕심이 나, 아니면 저 목사가 무슨 나를 해하려고 나에게 감정 가지고 설교를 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못할 때에는 그만큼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는 삶은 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누구의 입에서 나오든지 간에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자신의 삶을 고치고 새롭게 할 때에는 혹시 그런 욕심이나 혹은 엉뚱한 생각을 가지고 설교를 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의 설교를 들을 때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겸비하여 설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 두려워하는 순종의 마음을 기쁘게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에도 두 가지의 태도입니다. 읽으면서 내 머리는 이해가 안 돼. 도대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이성적인 머리는 이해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거절할 수도 있고요. 이해가 안 되지만 창세기 22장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명령 앞에 순종하면서 끝까지 모리아산으로 가서 그를 바치려고 했던 그 모습처럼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순종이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행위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앤드루 머리라고 하는 분은 기도에 대한 책들을 많이 쓰셨죠. 아주 조그만 소책자들입니다만 앤드루 머리는 이런 글을 썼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에 우리는 순종의 학교에 입학하게 되는 것이다. 즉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을 배워가는 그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순종할 줄 모르는 군인이 군인일 수 없는 것처럼 순종하지 않는 제자, 순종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왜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요, 히브리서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그리고 친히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 하신 하나님이신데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계실 동안에는 순종을 배우셨다고 했죠. 눈물과 기도로 자신의 삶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 앞에 순종함을 배워 온전함에 이르게 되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표현하지요. 순종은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순종이 주는 축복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순종하는 자식, 부모님의 그 보호와 권위 아래에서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우리는 압니다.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권위와 보호하심 가운데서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토를 달고 불순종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삶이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지요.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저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말씀 한 절 한 절에 토달지 않고 순종하려고 했을 때 인생살이가 평안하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거기 이 미가의 예언을 듣고 회개하던 히스기야 임금처럼 그 믿음의 순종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아 선지자의 말을 듣고 내 뜻에 합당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를 죽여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길로 가는 여호야김처럼 그렇게 살 것인가? 매 순간순간 우리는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리고 읽은 그 말씀 앞에 우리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순종해야 할지를 결단하고, 그리고 그 순종의 아름다운 길을 걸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시는 귀한 복된 하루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을 거역하며 불순종하며, 그냥 불순종하는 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을 전하는 자를 죽이는 여호야김의 그 범죄, 그 추악한 반항, 강팍함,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 있지 않도록 성령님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묵상할 때 순전한 마음, 순종하는 마음을 주시어서 주님의 뜻을 우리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이루어가기를 갈망하며 그 길 올곧게 걸어가는 하나님의 복받는 백성들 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 하루 온종일 동안도 지켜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태풍이 또 하나 올라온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땅 이 백성들 지켜주시고 특별히 주님을 경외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과 일터를 지켜주시어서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의 은총 아래서 안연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